이곳은 난장판이 되어 있는 콜트의 연구실. 사방 폭탄이 터져 우리가 그들에게 접근할 수가 없어. 그때 그들의 뒤에 로봇처럼 생긴 듯한 한 그림자가 보이고 그 그림자는 콜트 일행들과 거리를 좁혀가고 있었습니다. 아니, 너는 작동도 안 시켰는데 벌써부터? 스프라우트의 공격! 스프라우트는 진 일당의 가시폭탄에 마구잡이로 날렸고 그 틈을 타 다이너마이크가 덩쿨에 껴있을 틈을 타 콜트는 곧장 다이너마이크의 장치를 떼어냅니다. 그리고 콜트 일행들은 마지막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니타는 레온을 안아 레온을 보호했고 브롤러들은 곧장 공격을 멈춥니다. 오빠! 이제 그만! 제발! 니타! 위험해! 위험해도 오빠는 너무 그렇게. 진은 니타가 원망을 틈타 보라색 보석을 몸에 넣었고 니타를 흑화시킵니다. 으아!